시편 69편이고요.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리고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은혜 넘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사실 어제 오후부터 추석 명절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어제 회의가 있어가지고 부산에 잠깐 다녀오는데 오는 길이 한 5시쯤 되었나요? 차 굉장히 울산 권역 내도 많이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명절이 시작됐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인척들 오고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안전한 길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좋은 추석 명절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요. 69편 말씀을 보게 됩니다. 69편은요, 예수님의 고난, 그러니까 신약성서에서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고통과 예수님의 아픔을 이야기할 때 많이 등장하는 성경 말씀이 시편 69편이에요. 쭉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내 힘으로 어찌 할 수 없는 어떤 현실의 아픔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는 이 외침이 담겨있는 말씀이 시편 69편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그건 고난이 아닐 겁니다. 해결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고난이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뛰어넘고 싶은데 답이 보이지 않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성경은 일관적으로 똑같이 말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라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어요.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근데 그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운 상황의 때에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은 무엇만 보이냐면 고통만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라는 것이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알게 되는 삶의 어떤 모습 같습니다. 그런데 시편 69편은요, 그 어려운 상황의 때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말씀이 좀 담겨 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 상황들을, 어려움들을 극복했는가. 함께 1절부터 볼까요? 1절 말씀, 위기의 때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들이 등장합니다. 1절 말씀 읽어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 들어왔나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들어왔다. 성경에는 물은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물이 작은 물이 들어올 때, 작은 물은 나를 촉촉하게 적시는 물로서 그 작은 물이 나를 어떤 적실 때는 어떤 물이냐면 생명의 물이에요. 살리는 물이고요. 구원의 물이 촉촉하게 적시는 작은 물입니다. 근데 큰 물의 경우에는 죽음을 의미하거든요. 1절에서 넘어와서 2절 끝자락까지 넘어가면 2절 끝에 큰 물이 내게 넘친다라고 나와 있어요. 큰 물. 물이 크면은요, 죽음을 의미합니다. 죽음을 상징합니다. 나를 죽이는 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에게 어떤 가까이 다가오고 있는 물, 다윗을 적시고 있는 그 물은 죽음의 물을 의미하겠지요. 마치 발이 닿지 않는 깊은 곳에서 나의 코 위까지 어떤 덮는 그런 큰 물로 인해서 다윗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 말씀에는 그 물에 더해서 뭐까지 있냐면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진다라는 이야기지요. 죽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예요. 함정에 빠져가지고 함정에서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어떻게 하루 이틀 살 수는 있겠는데 그 수렁에 무엇까지 들이닥친 상황이냐면 깊은 큰 물까지 들이닥친 상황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이 다윗의 이 상황 속 헤어나올 수 없는 물을 생각하면 우리는 구약 성서에 물과 관련된 인물이 한 명 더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죠. 누구냐면 요나입니다. 요나. 하나님이 주신 명령을 거역해서 도망쳤던 요나, 도망을 가는데 그 배가 풍랑을 만나서 요나가 할 수 없이 물에 던져지는 상황에 처해지게 되지요. 그러니까 요나도 마찬가지로 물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어떤 고통과 고난을 겪습니다. 그래서 1절과 2절 말씀을 우리가 시편이 아니라 이게 요나서에 있었다라고 해도 충분히 납득이 될 만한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물로 인해서, 이 큰 물로 인해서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요나의 모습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근데 요나는요, 회개하고 순종했어요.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말 잘 들을게요. 하나님께 나갔더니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를 제대로 쓰셨던 일이 있지요. 그래서 요나를 통해서 한 민족을 살렸어요. 살리게 되죠. 근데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또 신약 성서로 넘어오면은 누가 또 떠오르냐면은요, 예수님이 떠올라요. 고통과 고난을 넘어서니까, 순종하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한 민족을 떠나서 온 인류를 구원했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순종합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온 인류를 구원했던 요나하고 예수님의 모습은 약간 비슷해요. 순종했더니 한 민족을 살렸던 요나, 순종했더니 온 인류를 살렸던 예수님. 그 모습을 오늘 다윗의 모습과 적용을 하자면은요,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를 괴롭히거나 우리를 죽이게 만들려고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특정한 한 사람을 괴롭히려고 그 고난을 주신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무엇을 알게 되냐면 이 그림 속에서 이 고난을 넘어설 때에 큰 승리가 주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요나가 고난을 당했지만 이 앗수르라고 하는 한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고요. 예수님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고난의 때가 속상하고 힘들지만, 죽을 것 같지만 이 고난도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요, 헛된 고난이 없어요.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허투루 주시는 고난은 절대로 없습니다. 이 고난을 지나서 변화되고 새롭게 되고 확실해지고 선명해지고 붙잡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가 고난 속에는 담겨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간혹가다 내가 어떤 큰 고통에 있을 때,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에, 투병을 당하게 될 때에, 야, 하나님 이 고난을 통해서 어떤 큰 복을 나에게 주시려고 하나 기대하면서 이 고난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잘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다윗이 이 고난이 주어졌을 때에 어떻게 했는지 3절 말씀에 담겨 있어요. 야, 나 고난당했으니까 너무 힘들어. 그냥 넘어져 있을래. 일어날 힘이 없어. 그냥 자빠져 있을래. 그게 아니라 3절 말씀엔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잘 나와 있거든요. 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죽음과 같은 고통 속에 있지만 다윗이 쓰러져 있지 않고 피곤할 때까지, 지칠 때까지 아주 어떤 그 밑바닥에 떨어질 때까지 무엇을 했다라고 나와 있냐면 내가 부르짖음으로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표시를 반드시 해주십시오. 내가 부르짖었어요. 너무 힘들지만 죽을 것 같지만 고통 가운데 있지만 넘어져 있지 않고 내가 부르짖었어요. 너무 힘들어도 부르짖었어요. 그리고 부르짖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쭉 넘어가면은 제일 뒷부분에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계속 바라봤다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소리를 질렀던 거죠. 고통 가운데 있어요. 금방 있으면은 물이 나를 들이닥쳐가지고 숨이 넘어갈 것 같지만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무엇을 하고 있었냐? 넘어져 있지 않았어요. 뭐 있냐면 계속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너무 힘들고 목이 마르고 눈도 피곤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낭망해 있지 않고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이야기죠. 이게 3절 말씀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우리는 기도하다가 기도 응답이 없는 것 같으면 우리는 어떻게 자세, 태세 전환을 하냐면, 야, 이거 안 된다. 야, 기도해도 안 되네. 하나님 별거 없으시네. 기도해도 답이 없네. 라고 하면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다윗은 그게 아니었어요. 기도하다가 부르짖으면서 피곤해서 목이 마를 정도, 나의 하나님을 너무 바라봐서 자신의 시력이 상할 정도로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봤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3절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다윗이 하나님을 찾은 것처럼 우리 모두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간절히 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간절히 찾으세요. 왜 그렇게 찾아야 되느냐? 고난도, 고난의 해결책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힘든지 아픈지 다윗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 상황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이에요. 너무 힘들어요. 그 내용이거든요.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너무나도 억울한 거죠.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들 머리카락 셀 수 있으세요? 셀 수 없잖아요. 근데 다윗은 이 머리카락만큼 이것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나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설마 그렇겠어요? 근데 과장해서 표현한 것이긴 하겠지만 그만큼 힘들다라는 거죠. 지금 상황은요, 아들 압살롬이 반역해가지고 아버지 잡으려고 쫓아오는 상황이에요. 근데 압살롬 편에 누가 있었냐면, 야, 개국공신들, 자기가 왕이 되게 만들기 위해서 자기에게 힘을 보태주었던 그 사람들이 지금 자기 편에 있었던 그 사람이 압살롬 수하에 들어가서 자기를 잡으려고 달려오고 있는 상황이죠. 얼마나 억울해요. 너무나도 억울하죠. 야, 내가 저 사람들 잘해줬는데, 야, 그 사람 잘해줬는데 다 나 배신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절망에 빠져 있는 거죠.
그 상황 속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말고는 답이 없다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근데 여기 재미있는 표현이 하나 나옵니다. 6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다윗의 기도를 잘 보면은요, 가끔씩 좀 특이한 장면들이 나와요. 야, 이 기도는 우리가 이런 기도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장면들이 부분 부분 등장하거든요. 6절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자, 어떤 말씀이 특이할까? 우리 6절 말씀, 다윗의 기도를 나의 기도로 받아들이신다는 생각으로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6절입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여기 뭐가 특이한 것 같아요? 하나님, 하나님, 주 만군의 여호와여. 앞에서부터는 뭐냐면 나의 하나님을 찾고 있거든요. 하나님이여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지금 6절부터는 누구를 찾냐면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온 세상 사람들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잘 지켜보시되 나로 인해서 상처받지 않게 해주세요. 나로 인해서 누군가 상처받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람들도 붙잡아 주세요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이 다윗의 기도예요. 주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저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저 사람이 나로 인해서 상처받지 않게 도와주세요. 우리 이 기도 해야 돼요. 이 기도 정말 해야 돼요. 우리는 나의 기도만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하잖아요. 근데 그 기도를 넘어서 내가 이 기도를 하는데 내 이 기도로 말미암아서 저 사람이 상처받지 않게 도와주세요. 저 사람이 상처받지 않게 도와주세요. 이 기도가 참 귀한 기도 같아요. 네. 저 사람이 상처받든 말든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우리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 기도를 넘어서는 거예요. 하나님 나로 말미암아서 저 영혼이 상처받아가지고 하나님을 등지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심지어 나와 등을 돌려서 압살롬을 따르는 자들이라고 할지라도 나로 말미암아서 혹시 저 사람이 상처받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 저를 꾸짖으시되 저 사람은 살려주세요라고 하는 기도가 지금 다윗의 기도입니다. 이 69편의 기도가 너무 놀라운 기도예요, 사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나를 살려주시고 저 사람 혼내주세요. 우리 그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다윗은 반대로 기도하는 거예요. 참 대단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까지 나아가야 됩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지 않게 하시고, 나로 인해서 아픔을 겪지 않게 하시고, 늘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까지 우리는 확장되어야 합니다. 요나가, 우리 앞에서 말씀을 드렸죠. 요나가 나 혼자 만족하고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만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라고 한다면은요, 니느웨 가서 복음 전하지 못해요.
니느웨까지 복음 못 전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를 살리기 위해서 대속의 길을 선택하지 않으셨다면, 그 아픈 것 극복하고 아유 하나님 아버지 나 안 아플래요 하고 넘어갔다면 모든 인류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가 다윗의 기도 또는 뭐 요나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가 귀한 기도인 게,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이 기도를 따라가야 되는 게 뭐냐면, 하나님 나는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근데 나 말고 저기 있는 저 영혼도 살려주시고 저 영혼도 살려주시고 나에게 상처 줬던 저 영혼도 살려주시고 나에게 아픔 줬던 저 영혼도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살려주세요 라는 기도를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야 되겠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나를 살리는 기도를 먼저 하셔야겠죠. 그리고 그 기도를 넘어서서 우리 가족을 살리는 기도가 되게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셔야 되고요. 더 넘어서 우리 한신 공동체 특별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믿음의 공동체의 삶을 살다 보면은요, 이 교회는요 병원 같아서 모두가 상처받은 사람들 투성이더라고요. 근데 그 상처가 간혹 나로 인해서 누군가 상처를 받는 경우들이 분명히 부지불식간에 생길 수도 있더라고요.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하나님, 우리 한신 공동체를 살려주세요. 나로 인해서 혹시 누군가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영혼 하나님 살려주시고 지켜주세요라는 기도까지 넘어가야 됩니다. 더 넘어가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는 기도까지 우리가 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제 추석 명절이 시작을 하거든요. 반드시 우리가 만나게 되는 또는 연락을 하게 되는 형제와 자매들을 위한 기도까지 같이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이, 형제와 자매들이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오고 가는 길 가운데 안전한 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서로 중보하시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69편은 너무나도 다급한 기도입니다. 어찌할 바를 몰라서 죽을 것 같은 그 마음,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토설하면서 내려놓는 기도, 우리도 이런 기도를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는요 죽을 것 같습니다. 죽음의 그림자가, 고통의 그림자가 우리를 붙잡아서 짓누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그렇게 쓰러지게 두지 않으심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 찬양하는 사람이고 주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여, 이 시간 오늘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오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늘의 은총을 베푸시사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드러내 보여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우리의 가족과 형제와 자매들, 그리고 혹시라도 모르는 나로 인해서 상처받은 그 영혼들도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명절 오고 가는 길들 속에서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안전한 길로만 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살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